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홍진TV 미국의 동네방네 전 시애틀 타코마 아, 배차지입니다. 연일 오는 그 비와 폭설, 폭우, 한파, 미국이 지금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동부는 막 폭설로, 서부는 홍수로, 중동부 안쪽으로는 벼락, 아주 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방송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미국과 중국이 이제 자원전쟁에 들어갔어요. 자원전쟁. 미사일 그것, 그것도 문제가 아니야. 그것보다 더 무서운 게 경쟁, 자연, 자원전쟁입니다. 가까운 예로 우리가 저 요소수 때 얼마나 그 나라가 전체가 요소수, 그 물 때문에, 디젤 그 요소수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요. 근데 그 전에도 벌써 미국은 자원은 다 개발을 해놓고도 채굴을 하지 않았어요. 미국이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다른 아프가니스탄이나 중동 막 논 돌리고 여러 가지 국내 정세에서 그 자원 경쟁에서 조금 소홀할 때 중국이 이천구 년부터 미국에 붉은 자본을 투자하면서 배운 게 뭐냐? 바로 자원 확보야. 중국 사람들이 모든 아프리카에 저, 저 남미, 어디 동남아 쪽에 자본을 대거 다 대서 모든 자꾸 저, 그 채굴권을 다 확보를 해놓은 거야. 뭐 아프리카는 케냐, 그 다음에 우간다, 그 다음에 세네갈, 거기서 다 아주 자원 확보를 벌써 끝내놨어. 근데 얘들은 돈 쓰기 좋으니까 달러를 푸니까 걔들한테 다 채굴권을 양보를 한 거지. 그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고. 그 미국이 잠깐 한눈 판 사이에 중국이 지금 모든 세계 여러 나라에다 뭐 개발도상국, 뭐 좀 후진국 다 이게 손을 뻗어놓은 거야. 자원경쟁으로. 미국이 아차 싶어서 지금 뛰어들고 있는데 뭐가 문제냐? 전기차의 출현으로 이게 세계 에너지 모든 판도가 바뀌어버린 거야. 이게 더군다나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떻게 언제 어떻게 어떻게 이 상황이 변할지를 모르는 거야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자원 확보가 최고야. 우선이야. 최우선. 그래야 실업률이나 무슨 세계 그, 국내 경제의 혼돈 이런 것들을 다 막아야 돼. 일단은 자원이 확보돼야 뭘 만들어낼 거 아니야. 근데 만, 자원을 확보하는 나라나 뭐나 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니까 앞이 한참을 내다볼 수 없으니까. 왜? 어떻게 국내 정세가 국외 정세가 변할지 모르잖아. 확보를 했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따른 인, 뭐 인원이라든가 모든 기술이나 이런 문제가 다 해결돼야 되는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확보를 해놓고 시작하는 거라고. 왜 이게 무섭냐면은 전기 시장이 앞으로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 유럽하고 중국은 저, 전기차, 이제 화석연료차를 안 만듭니다. 다 전기차가 대체합니다. 그러면 이천사십 년대가 되면은 약 세계 차의 삼분의 이가 전기차로 바꿉니다. 이 전기차가 뭐가 문제냐? 전기차에는 배터리를 가는 거 아니야. 배터리. 우리나라 배터리라고 하는데, 배터리로 가는데 배터리가 배터리의 중요 성분인 리튬, 배터리 주요 성분 한 팔십 퍼센트 차지한다가 리튬이 없으면 배터리를 만들 수가 없어. 이천십칠 년도 이전에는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원소야 하나야. 그냥 광물질 그렇게 지나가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이게 전기차가 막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때 당시 이천십칠 년도에 톤당 이만 불 하던 리튬이 지금 십팔만 불입니다. 아홉 배가 왔어요. 아홉 배가. 톤당 이만 불 하던 게 십팔만 불 왔다고. 그래도 그걸 좀 확보하려고 난리가 난 거야 이게. 근데 이 전체적으로 리튬이 그 생산지는 내가 생산지가 같이 그 묻혀있는 데가 남미, 중국, 미국입니다. 전체 물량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를 남미하고 미국하고 중국에서 가지고 있어요. 갖고 미국은 본래 칠, 칠레에다 그 리튬 광산을 벌써 채굴권을 만들어 놨고, 대신 또 남미의 볼리비아나 다른 나라는 중국하고 또 저 볼리비아 같은 나라를 친하니까는 거기 우유니 산맥이 또 우유니 저 그 사막 거기에 소금 사막에 밑에가 그 리튬이 깔려 있다네. 그래서 중국이 지금 손을 쓰고 있고, 이게 완전히 이게 지금 리튬이 없으면은 전기차는 굴러갈 수가 없어 이게. 그래서 리튬 전쟁이야. 그거 근데 그거보다 더 또 중요한 게 있어. 희토류라고. 근데 그건 다음 예, 다음 파트에서 얘기하더라고. 리튬이 없으면 전기차가 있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그거에다 지금 막 사활을 걸고 하는 거야. 그거를. 미국에는 지금 저 딱 한 가지 앨범, 앨버멜이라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. 리튬 회사가. 그 회사가 지금 책임을 지고 막 저 남미나 어디 다 투자를 하고 다 이제 막 그 채굴권을 막 따려고 노력하고 있고. 근데 중국도 이에 질사라 미국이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남미의 그 손이 안 가는데 동남아 그리고 또 아프리카 쪽으로 다 손을 뻗어갖고 희토류나 리튬, 뭐 니켈 그런 것들을 다 채굴권을 막 다 자기들이 돈 주고 사는 거야. 향후 몇 년 동안 우리가 채굴한다. 얘들이 미국 애들이 미국에 들어와서 배운 것이 바로 그런 것들이야. 그런 것들을 미국이 그렇게 그대로 다 카피하고 있어. 앞으로의 전쟁은 이제 자원확보 전쟁입니다. 왜? 자원확보가 안 되면은 왜? 다른 대체 에너지가 발견되지 않으면 리튬이 없으면 전기차를 굴러갈 수가 없어요. 자기가 전기차에 사활을 걸고 자기, 자국의 경제에 사활을 걸고 여기다 지금 올인하는 겁니다. 다. 앞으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 그, 그 리튬 싸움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왜? 미국도 총력을 지금 다 하고 있어요. 여러 군데로. 중국도 마찬가지고. 실질적으로 세계에서 자급자족으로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자급자족으로 전쟁을 할 수 있는, 할 수 있는 나라는 미국하고 중국밖에 없습니다. 러시아는 땅덩어리는 없지만 식량을 비축하고, 호주도 땅덩어리는 없지만은 뭐 크게 크게 전부 다를 아울 수 있는 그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안 돼요. 그나마도 또 소련은 그 천연가스로 우크라이나 사태도 동유럽을 주락하라고 하잖아요. 위협했다가 밀다고 하잖아요. 그게 천연가스 하나로. 응? 중국도 호주한테 함부로 못 오는 이유가 석탄의 오십 퍼센트를 호주에서 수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모든 것이 자연 전쟁으로 다 얽혀졌어요, 이게. 그래서 일단 이십일 세기의 저 자원 전쟁의 일 호는 희토류하고 리튬입니다. 왜? 세계 경제가 저기 이제 차, 자동차 시장이 바뀌잖아요. 서서히 화석연료에서 전기차. 근데 리튬이 거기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이 전쟁이 그 뭐 전개될지는 몰라도 미국도 최선을 다하고 아마 중국도 미국한테 안 질라고, 예, 자존심 때문에 안 질라고, 예, 미국의 환경을 그대로 카피하고 있어요. 미국에 투자해서 소유권을 있는 그런 것을 교묘하게 그 카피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되고 세계 경기를 지켜봐야 되고 자동차 경기가 어떻게 할 것인가. 아마 이 방송을 보는 구독자 여러분도 아마 한 번쯤은 내 자동차를 살 때 어떤 차를 사야 되나. 왜? 분명히 이 차는 바뀌어요. 한 번쯤은 자동차 구입이나 팔 때, 모을 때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리튬 뭐, 네, 잘은 모르지만 제가 아는 만큼 전기 자동차의 축은, 배터리의 축은, 예, 리튬이다. 리튬이었으면 무득인데 그 리튬 전쟁을 지금 미국과 전쟁, 미국과 중국이 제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. 왜? 여기서 지금 끝나거든. 여기 향후 백팔십오 년 정도에 쓸 리튬이 세계에 있답니다. 그걸 누가 얼마나 많이 확보하냐에 따라서 전기차의 양상이 달라지는 거죠. 여러분 뭐 생활에 큰 뭐 도움이 안 되겠지만 그냥 알아두라는 그 상식선에서, 왜 알아서 나쁠 건 없으니까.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어, 리튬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